육이오 전쟁 정전 칠십 주년을 맞아 경북 칠곡군 다부동에 이승만 전 대통령과 트루먼 전 미국 대통령의 동상이 들어섰습니다. 경상북도와 칠곡군은 다부동을 호국 보훈 성지로 만들기로 했는데 반대 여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심우영 기자입니다.
경북 칠곡군 다부동 전적기념관. 육이오 전쟁 당시 최고의 격전지였던 이곳에 이승만 전 대통령의 동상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해리 트루먼 전 미국 대통령의 동상도 나란히 들어섰습니다. 높이 사 점 이 미터인 두 동상은 세종대왕 동상을 만든 조각가 김영원 작가가 제작했습니다. 한동안 세울 곳을 찾지 못하다가 경상북도와 협의해 다부동을 장소로 정했습니다.
두 분의 동상 명문에 새겨진 것 같이 자유는 그저 얻어지는 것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승만 트루먼 대통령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동상 건립 추진단체는 나라를 세우고 국난을 극복한 이 전 대통령과 파병을 결정한 트루먼 전 대통령의 공을 치하했습니다.
그 흠을 모두 공으로 바꾸어서 공이 더 많으니까 공을 인정해주는 그런 나라를 만듭니다. 대부분 나라는 그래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그래 못하고?
지난달 오일에는 육이오 전쟁 영웅 백선엽 장군의 동상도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동상 설치를 두고 반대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독재자 동상! 이승만 동상!
경상북도는 칠곡 다부동 일대를 호국 보훈 성지로 만들어 전쟁의 아픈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MBN 뉴스 심우영입니다.